안녕하세요. 오늘은 죄수와 경찰 게임을 할 겁니다. 한번 오늘 게임 어떤지 한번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한번 죄수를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첫 타입니다. 일단 탈옥하려면 경찰 키 아니면 탈옥해야 되는데 제가 연습해온 거니까 제가 어디에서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밖에서 누가 지켜볼 수도 있으니까 한번 거기 가고 캐릭터 재설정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캐릭터 재설정하면 제주 기지로 갔었는데 한번 탈옥해보고 여기에서 탈출해라고 써있을 거예요. 여기에서 한번 여기에서 캐릭터 재설정을 하면 어떤 일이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여기에서 캐릭터 재설정을 누르면 뭐야! 다시 감옥으로 왔는데? 자, 아까 전에 감옥에 들어왔네요. 아이고. 그런데 운이 좋게 밖으로 나왔습니다. 아이고. 일단 캐릭터 재설정을 하지 말고 그냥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걸로 일단 다시 한번 가봅시다. 오늘은 채팅 안 씁니다. 내일만 채팅 쓰지요. 뻥! 뒤에 제 경찰들이 안 붙겠지? 자, 저녁 시간에 나가야지 기지를 갈 수가 있어요. 아니, 원래 저녁 시간도 기지 갈 수 있는데 그냥 기지에 가려면 경찰이 없으려면 기지를 갈 수 있으니까요. 일단 기지가 어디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소 여러분은 기지를 모르시는 사람이 많아요. 여기 탈옥수와 죄수에서 경찰들이 기지를 몰라가지고 기지를 안 가는 경우도 많는데 기지가 어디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 한 2분 걸리거든요. 자, 저쪽에 도너츠 가게 같은 거 있을 거예요. 거기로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거기는 뭐 총샵인데 거기에서 뭐 털 수도 있고 그래요. 일단 갑시다. 우리는 한번 도너츠 가게를 털러 갈까? 쓱. 아이고, 죄송해요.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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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고, 막고 있었군요. 친구야, 같이 가자.
이건 뭐지? 이건 뭐지? 이건 뭘까요? 몰라. 일단 가보자. 아, 그런데 제가 지금 저쪽에 TV를 켜고 있어요. 제가 원래 오늘 인천으로 호텔로 왔는데요. 오늘 첫 타니까 이해 봐주시기 바랍니다. 한번 가봅시다. 친구야, 나랑 같이 가자. 쭈쭈, 나 가자. 친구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갈게. 미안. 쭈. 저가 컴퓨터는 아니지만, <gasps> 으아, 피그 있어. 아, 어디, 아, 여기 있다. 여기 올라갈 수 있지. 피그 있으니까. 됐어. 피그가 가끔 우리를 공격을 많이 해요. 일단 우리는 기지를 한번 다시 한번 가봅시다. 일단 도너츠 가게 좀 한번 털어볼게요. 뭐지?
응.
자, 우리 이제 한번 도너츠 가게 가봅시다. 우리 옆에 있는 사람이 우리 강동님입니다. 자, 도너츠 가게 도착. 자, 도너츠 가게에서 돈 좀 한번 털어봅시다. 빨리 가자. 일단 경찰들이 없겠죠? 자, 여기는 키카드가 없어도 들어갈 수 있는 데입니다. 여기에서 다 성장을 하는 거죠. 키카드가 없어도. 안녕하세요. 좀 털게요. 감사합니다. 750원을 줬네요. 여기에서. 자. 이제 다시 한번 기지를 한번 가봅시다. 도너츠 가게 말고요. 그 다음에 누가 어디에 있는데. 지금 경찰들이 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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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빨리. 휴, 경찰들에서 살아남았네요. 우리가 가는 기지는요, 경찰들이 못 들어가요. 왜냐면요, 죄수만 갖고 있는 키가 있거든요. 일단 여기로 쭉 가면 기지가 나오는데 여러분도 잘 모르실 거예요. 여기에서 그냥 차도 쭉 가는 게 아니라 왼쪽으로 산골로 들어가야 돼요. 제가 예전에 많이 다른 걸로 많이 했었는데요. 저가 미국 사람이 많이 채팅을 하네. 그래도 여기가 우리 기지고요. 경찰들은 일단 뭐 갑시다. 보는 사람만, 이거 보는 사람만 할 수 있겠죠? 그쵸? 자, 저 트로피는요, 프로그 1303 140 130이었나? 프로그 1303140이었나? 그거예요. 제가 오늘 프로그 걸로 할 거니까, 네. 여기에서 총을 챙기고 경찰들이 보이면 죽여야 돼요. 그리고 여기에서 누가 왔나? 누구냐? 오케이. 됐다. 여기에 차가 있거든요. 차가 여기에 있으니까 타고 갑시다. 우! 자, 오늘의 운전 실력은 어떤가 한번 볼까? 베스트 드라이버. 아유. 베스트 느린다. Best driver 프로그. Best driver 프로그. 뿌. 65달러 줬네요. 달러가 아니라 이거 원래 미국 게임 아니에요. 미국 게임은 다음 화합니다. 자, 주 베스트 드라이버 프로그. 삐. 아, 이렇게 빨리. 여기에다가 주정차 금지인데 여기에다가 누가 차를 댔지? 일단 여기 말고 다른 총샵이 있어요. 아까 전에 말했는데 총샵으로 한번 갑시다. 총샵으로 가자. 자, 여기에서 총샵이 있는데 여기에서 Stop! No, no, no! 자, 차를 숨겨놓고 안녕 친구야. 자, 누가 있을까봐 이렇게 총을 두는 거예요. 자, 일단 여기에서 갖고 있는 무기고 이거야. 이거를 챙겨야지. 그리고 갑시다. 이거 한번 어떤지 한번 보자. 허! 오, 좋다. 가보자. <laughs> 두고 봐라! 경찰! 우리는 고속도로를 타고 온 도시의 베스트 드라이버 프로그입니다. 자, 여기에 경찰들이 없으면 참 다행이고요. 저 친구도 은행 가나봐요. 저도 은행 갈 거고요. 자, 은행을 갑시다. 부잉. 여기는 다 죄수들밖에 없네요. 우리 이제 한번 가봅시다. 자, 110. 이거 돈 주면 안 된다. 누가?
쇼! 어! 줘. 키카드 없어? 너네들 혹시, 키카드 없어? 싸움 하려고 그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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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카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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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디 있어? 아. 그래도 다행입니다. 제스 기지! <laughs>